네, 앞서 보도에서도 보신 것처럼 한국교회연합은 총회를 열고 신임 대표회장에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장을 역임한 수정교회 조일래 목사님을 선임했습니다. 조 신임 대표회장은 한국교회 대사회적 신임을 회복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조일래 목사님 모시고 앞으로의 계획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먼저 축하드리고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부족한 제게 이렇게 중책을 맡겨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양 좋게 맡겨주신 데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도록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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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지금 금식 중이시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금식 기도 중이셔서 지금 기도원에서 좀 내려오셨다고 인터뷰를 위해서 들었는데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중요한 일을 앞두시고 이렇게 또 금식 기도를 하시는 것 같은데 한국교회를 향한 좀 기도 제목이 있으신 것 같아요.
13년도에 우리 교단 총회장을 맡고도 3일 금식기도로 시작했습니다.
네.
그때 우리 교단이 참 어려운 난제가 많았죠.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 잘 도와주셔서 잘 해결이 됐습니다.
네. 네.
그 중에서도 부동산 실명제법 위반으로 과징금이 부과되어졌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금식기도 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국회의원의 마음들을 움직여서 법을 이제 개정해서 그 문제를 깨끗이 해결해 주기도 하셨습니다.
네. 네. 최근에 한 일간지 설문조사를 보니까요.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연합단체로 한기총을 꼽았더라고요. 사실은 이 한기총을 대신해서 한국교회 연합이 만들어졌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대표적인 연합단체로 이렇게 인식되는데 조금 부족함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는데요. 어떻게 좀 보시나요?
일반 성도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만 한국교회 많은 지도자들은 한국교회 연합을 중심으로 돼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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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많은 또 교인들은 이 한국교회 연합단체들이 좀 대사회적으로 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를 또 바라고 있는데요. 어떤 계획이나 그런 방법 같은 것도 좀 갖고 계신가요?
이제 사실 우리 교회는 좋은 일은 제일 많이 하면서도 어떤 면에서 비난은 제일 많이 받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교회는 너무 이제 하나가 되지 못하고 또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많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고 봅니다.
네.
이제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독교가 교단은 하나 될 수 없지만은 이 단체가 연합해서 하나가 돼야 된다고 보고요.
네.
또 중요한 문제는 우리 한국 교회가 대부분의 교회들이 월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혹은 몇십억씩을 선교단체나 단체로 지원하고 후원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한국 교회는 또 막 선교단체들은 일을 하지만은 정작 이 한국 기독교는 아무런 그 역량이 행사할 수 없게 됩니다.
네.
한국교회 연합이 참여교단의 분담금으로 예산을 조달하는데 그것은 직원 인건비든지 기본 유지밖에 할 수 없으니까 정말 우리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조처들이든지 그런 것을 발빠르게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한계점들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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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는 그런 것을 극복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네.
우리 한국교회가 이런 현실을 인식하고 우리가 신뢰도 추락을 멈추고 다시 높이는 Turn and Up 이 운동을 전개하자.
네. 네. Turn and up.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국 교회 연합을 위해서 교회가 후원을 하자.
네. 네.
교회가 10만 원씩이라도 또 성도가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그런 운동을 전개하면 충분히 또 위상을 높이는 또 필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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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최근에 이슈가 되는 문제 중에 좀 대표적인 것들이 동성애 문제, 그리고 종교인 과세 문제를 좀 꼽을 수 있는데요. 특히 종교인 과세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은 완화되긴 했습니다만 아직도 우려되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좀 대안을 갖고 계신지요?
저는 종교인 과세 문제에 대해서 반대적인 입장에 있었습니다.
네.
이유는 우리 성직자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1,000만 원, 2천만 원 월급을 받다가도 하나님 부르시면은 신학 가서 3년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교회로 가서 50만 원도 주면 받고 안 주면 못 받고, 그런데 일반 근로자처럼 예를 들면은 같은 카테고리에서 넣고 보는 시각 자체가 저는 좀 만족스럽지 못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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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많은 교역자들이 교회에서 생활비를 받으면 그 중에서 또 하나님 앞에 드리든지 선교비든지 이런 데 앞장을 섭니다.
네. 네.
그러면서 교회가 많은 어려운 교회를 돕고 나라가 해야 될 일을 목사들이든지 교회가 어떤 면에서 힘써서 대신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어려운 교역자도 또 국민이니까 나라가 보듬고 보살펴야 될 일을 교회가 대신하고 있다, 그죠?
네. 보호를, 네. 네.
그런 것을 정부에서 인정을 하고 우리가 할 일을 교회가 대신하니 그 일을 더 잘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좋은 방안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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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좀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대표회장님께서는 한국사회발전연구소를 설립해서 좀 사회적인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실 계획이라고 들었는데요. 좀 연구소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제가 생각하는 한국사회발전연구소는 기독교 최고의 싱크탱크를 생각하는 겁니다.
네. 네.
우리가 정말 사회학자든지 뭐 법률가든지 또는 신학자든지 다양한 이는 두뇌들을 모셔서 기독교적인 정신과 가치관에 입각하여 대사회, 대정부, 대언론, 또 뭐 그런 사회 이슈, 또 뭐 통일든지 모든 분야에 관해서 기독교적인 입장을 정리하고 또 그에 대한 필요한 대안도 세우고 정책도 마련하고 이렇게 함으로 사회적인 그런 선한 영향력을 더욱더 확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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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더 좋은 또 정말 누가 들어도 공감이 가는 그런 대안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무작정 반대가 아니라 아, 이래서 반대하는구나, 아, 이런 좋은 대안이 있구나 하는 데 대한 그런 이해도를 높이고 또 선한 영향력을 많이 행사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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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 문제도 그러면 이 연구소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실 방침이신가요?
뭐 굳이 동성애 문제가 연구소를 통해서만 해결한다고 할 수 없지만은 그걸 통해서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든지 대책이든지 이런 것도 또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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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지금 대표회장님께서는 수정국제 크리스천 학교도 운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기독교 인재를 양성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좀 계획을 나눠주시죠.
학교를 세우게 된 것은요, 요즘 세상 악한 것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는 학생들도 주일날 한 번 교회 나오고는 세상 악의 물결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네.
함께 떠내려갑니다. 점점 더해질 텐데 그걸 보고 걱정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에 대한 대안이 필요하다.
네. 네.
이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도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바르게 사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한 연관에서 일할 일꾼을 키워야 되겠다.
네. 네.
자, 그런 생각으로 학교를 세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생각할 때 기독교 정신, 바른 정신과 국제 언어인 영어가 자유롭고 그리고 거기다 실력이 심어지면 그는 글로벌 리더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학교를 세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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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역사는 깊지 않지만은 지금은 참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네.
일각에서는 계속해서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가 필요하다. 그래야 다시 한국교회가 부흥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교회 앞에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좋은 일은 그렇게 제일 많이 하면서 비난 제일 많이 받는 이런 현상을 정말 우리가 인지하고 그것만 알 뿐만 아니라 대책을 세우면서 한번 이걸 극복하는 그런 해가 되기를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 알고 안타까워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이걸 극복했는가 하는 것을 인지하고 이 일에 기도로, 마음으로, 물질로 후원해 주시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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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중요한 때에 좀 무거운 직분을 맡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때마다 인도하셔서 계획하신 것들도 모두 이루시고 또 한국교회의 회복과 성숙을 위한 리더십을 잘 발휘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대표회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